안녕하십니까. 이 시간에는 trickle down에 대해 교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Trickle down의 교육 효과는 첫 번째, 다양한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킨다. 두 번째, 창의적인 사고력을 발달시킨다. 세 번째, 분할과 통합의 과정을 통한 다각적인 사고를 개발한다. 네 번째, 부분과 전체의 개념을 이해한다. Trickle down 교구는 도형 조각 서른한 조각, 카드 서른두 장, 투명판 한 개, 주머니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Trickle down 교구를 이용한 trickle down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은 도형 조각을 나누어 가집니다. 투명판을 세워놓고 도형 조각을 한 번씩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세워진 투명판의 틈 사이에 자신의 도형 조각을 넣습니다. 도형 조각을 넣을 때 큰 조각을 먼저 넣는 게 유리할까요? 작은 조각을 먼저 넣는 게 유리할까요? 잘 생각하며 넣어보세요. 자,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신의 도형 조각을 모두 잘 넣을 수 있도록 공간 계산을 하면서 넣습니다. 놀이 시 투명판을 흔들거나 움직여 도형 조각의 위치를 바꿀 수 없습니다. 서로 번갈아 가며 하고 상대방이 넣을 도형 조각을 생각하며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. 자신의 도형 조각을 모두 넣게 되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. 단, 도형의 한 부분이 투명판 위로 튀어나오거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도형이 남게 되면 안 됩니다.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다양한 질감의 바닥에서 놀이 활동을 하면 새로운 느낌의 놀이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trickle down 교구를 이용한 trickle down 놀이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